우리가 오늘 가서 보니까 여기가 지금 광안 이 구역이잖아요.
네, 그렇, 네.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아직 구역 지정이 안 돼 있어서 저희 지도에 나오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사전 타당성 통과한 지역이 있다면서요. <laughs> 가칭 삼 구역이라 하는 지역도 진행이
가칭이죠. 지금 현재 사전 타당성 통과한 상태입니다.
아, 그렇죠. 지금 올 사월 팔일 아, 그렇죠.
네, 근데 아직 구역 지정은 안 됐어요.
사전 타당성 통과가 됐는데 동의율이 그래 많이 나왔다면서요.
네, 음. 거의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넘는다고 합니다. 이 구역도 면적이 좀 넓은데요.
네, 네, 네.
이거 몇 세대 예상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천이백 세대 예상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음, 천백에서 천이백 세대 정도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조합원이 한 팔백 세대 정도.
네. 음, 칠백오십이 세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네네네. 음,
근데 원래는 사실 천 세대 미만으로 해서 통과를 시키려고 했는데 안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뒤에 있는 구역을 넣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조금 더 이제 세대를 조금 더 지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럼 요즘에는 워낙 선반영이 좀 많이 되는 추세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가격이 생각보다 좀 비쌌어요.
맞아요. 네.
네. 여기 광명 맨션 있잖아요.
네.
음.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이제 가격을 주도한다. <laughs> 또는 가격의 포인트를 찍어준다.
아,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러면 여기에 실거래를 보니까 뭐 마지막에 지금 오억 오천으로 찍혔어요.
네.
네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매물의 가격을 보면 이게 칠억까지 나오더라고요.
네. 거의 피가 한 사, 오억 정도 되는 셈이죠. 제가 갔을 때 초반에는 한 이억대였거든요.
그러네요. 아, 그러니까 이천, 어, 이천십구 년도 십일월 달에 이억의 실거래 찍혔으니 그럼 피가 지금 오억이라는 건 거죠?
<laughs> 이렇게 빠른 속도로. 네네. 이천십구 년도예요. 네네네. 이었어요. 네네. 네, 지금 아직 아무것도 되진 않은 상태인데 그만큼 사람들의 심리가 많이 반영됐다고도 할 수 있고 입지가 또 그만큼 좋으니까 그렇게 이제 가격이 형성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은 드는데, 어, 시간적으로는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네. 음.
이제 사전 타당성 통과한 상태입니다.
야, 그러면 <laughs> 구역 지정이 안 됐는데 피가 오억인 거네요?
네네. 근데 지금 부산에는 이런 데가 너무 많아요. 네.
입지가 좋다 하면 무조건 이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리고 또 동의서 받는다고 하면 굉장히 이런 데가 많고요.
그래서 음.
지금 그래도 여기는 사전 타당성 통과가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가능성을 인정받았다고 해야죠.
네, 여기가 이제 이 구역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 뭐 초등학교 있고 중학교가 지금 두 개나 끼고 있죠.
네.
네네네. 어린이 도서관도 생기고 뭐 노인복지회관도 가까이에 있고 그렇더라고요.
네, 전 입지는 되게 좋았어요. 이거. 네, 네.
그래서 뒤에는 산, 앞으로는 또 여기 이 구역 같은 경우는 광안대교부도 나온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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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층 이상 넘어가면은 광안대교 뷰도 나오는데,
네네. 그래도 아무 너무 저층은 힘들고요.
네.
여기가 약간 지대가 높다 보니까 그죠? 오히려 뷰가 더 잘 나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잘 나올 수 있겠다. 네네. 아무래도 앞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막히는 데가 없잖아요. 다른 파트에서.
음, 음, 그렇죠.
네. 네.
우리는 지금 가칭이죠? 가칭 광안 삼 구역, 광안 이 구역 바로 옆에 인접해 있는 곳이죠.
네네네. 옆에. 네네네. 네.
여기는 지금 사전타당성 검토 이번에 통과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사월 팔 일 날.
네.
저 앞에 플랜카드도 보이네요.
네.
옆에 있는 광명맨션이 <laughs> 가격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광명맨션. 네네. 네. 사전 타당성 통과가 안 됐다가, 음, 지금은 이제 사전 타당성 통과가 되고, 어, 열심히 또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위치가 좋다 보니까 네, 건설회사에서 많이 그걸 하나 봐요.
네, 그렇죠. 광안리고.
여기는 플랜카드가 붙어져 있네요.
네, 저 또 뒤로 보이시는 게 사전 타당성 검토 통과 축하. 여기 플랜카드도 있고.
음, 그러네요. 여기도 조금 올라오기는 했지만 또 와보니까 그렇게 많이 고바이라는 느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여기는 이제 골목 길 자체가 많이 험난하진 않네요.
네.
우리가 다녔던.
재개발 구역보다는.
<laughs>
근데 일단은 뭐 노도라든지, 네, 호수 밀도나 이런 게 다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위치는 좋아 보여요.
네네네. 옆에도 광안리, 광안 이 구역이 있으니까 더.
음. 그렇죠. 광안, 지금 광안자 있고 에일린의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광안 이 구역 이렇게 되면은 이제
네. 네. 이 구역도 이제 사람들이 보기에 되게 좋아 보이지 않을까요?
그렇겠죠. 또 그만큼 이제 가격이 말을 해주겠죠. <laughs> 제가 보니까 이 지역이 어떠느냐 이런 거는 가격이 다 얘기를 해줘.
<laughs> 그렇죠. 네.
네.
<laughs>
<laughs> 지금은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서.
네, 일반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위치상 좋다는 거.
그렇죠. 보니까 지금 황룡 맨션, 어, 여기도 지금 뭐 삼 층짜리네요.
네.
여기 왼쪽에 보니까 이제 수영구 어린이 도서관 있고, 그 다음에 노인복지관 있고, 저 앞에 보이나요?
네네. 그렇네요. 옆에, 네.
아이파크가 보입니다.
오, 저기 멀리 보이는 쪽이 부산의 상징 아이파크가 보이네요.
어, 아이파크가 보이네. 어, 그럼 여기 올라가면 바다가 충분히 보이겠는데?
네, 그래서 육 층 이상이면은 보이는데,
광안리, 광안대교의 주택까지 볼 수 있다더라고요, 잘하면.
네, 어떻게 이제 설계하느냐에 따라서 볼 수가 있겠네요.
음, 네네네. 네. 아, 그러면 은정씨, 요즘에는 구역이 일단 지정이 안 됐어.
네. 네네.
근데 그림이 그려진 구역들이 너무 많잖아요.
네, 특히 부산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요즘 동의서를 받으러 다닌다. 아니면 이제 뭐 사전 타당성 검토 이제 서류를 뭐 접수한다.
네.
뭐 조금 이제 구역에 그림이 그려졌다. 이러면 완전 피가 계속 뭐 일, 이억 붙는 거는 순식간이잖아요.
네, 거의 이, 삼 주 만에 붙죠.
이제 이게 어떻든 트렌드, 지금 변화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게 왜 그럴까요?
네, 저희도 이번에 사실 그런 거를 정확하게 잘 몰랐는데 추진위원회에 가서 거기 인터뷰를 통해서 저희가 조금 공부를 하게 됐잖아요.
음, 네. <laughs> 공부했습니다, 저희.
<laughs> 네네, 그래서 이공이공 계획이랑 이공삼공 계획이 달라져서 거기 차이점이 언니 뭐라고 하시던가요?
어. 음.
예전에는 구역 지정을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이제 구역 지정이 되면 그 구역에서 이제 조합 추진을 만들고 조합을 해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지만 이제 이공삼공으로 이제 바뀌었죠.
저, 예, 예.
법이 바뀌면서 이제 그 재개발이라든지 그 재건축을 할 때는 거기에 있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그죠?
네, 맞아요.
동의율을 모아서 사전 타당성 검토가 통과가 되면 이제 구역 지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네, 법, 이렇게 법이 달라진 거죠.
그렇죠.
지금은. 네.
옛날에는 구역 지정 된 데를 우리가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구역 지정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네.
조건에만 맞으면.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초기 재개발이 이렇게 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노후도라든지 그죠?
네, 맞아요.
밀집도라든지 이런 게 나온다.
네네.
약간 사업성이 나온다.
네.
이렇게 되면 무조건 구역을 그리는 거죠. 이제. <laughs>
<laughs> 그 재밌지 않아요?
구역을 먼저 그려서 이제 사업 타당성 검토가 통과되면 이제 구역 지정을 할 수가 있으니 온 지금 부산 바닥이 지금 안 그려지는 데가 없는 건 거잖아요.
<laughs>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사실 전국적이긴 한데 부산이 강도가 조금 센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네.
저희가 부산에 있어서 또 피부로 느끼잖아요.
아, 그리고 은정씨도 다른 지역에 가보면 어떤가요?
그걸. 어, 다른 지역도 사실 만만치 않아요.
분위기가.
근데 이제 저희가 부산에 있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바로 눈에 들어오는 것뿐이고, 사실 서울 같은 경우나 인천 같은 경우에도, 어, 올 초만 해도 굉장히 이런 것들이 많았었거든요.
음,
단체 톡방들을 통해서 이런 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게 보였는데, 그 제가 볼 때 가격 상승 여력이 부산이 조금 힘이 센 것 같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네네네. 음. 그런데 은정씨, 여기에 보면, 여기 또 보면은 파란색 원이 하나 더 보이잖아요.
네네. 우리 또 지인 지도에만 있는 거잖아요.
어, 여기가 광안 일 구역이라고 나오는데요. 어디까지 지금 진행이 됐다라고 하시죠?
네, 근데 저희가 사실 이거를 지도를 보고 가서 여쭤보니까 실제로 지금 현재는 진행이 되지 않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지금 현재 보면은 광안시장도 있잖아요. 그리고 약국도 있고 상가가 좀 많이 들어서 있어요.
아, 맞다, 맞다. 여기 약국이 많다고.
네. 네, 그래서 사실 진행되기가 조금 어려운 거예요.
아, 네네네.
이건 어디서 밀리냐면 일단 동의서 받는데 첫 번째 걸림돌이 되게 많이 돼요.
아, 맞아. 여기가 동의서가 안 나온다고.
네. 네, 이게 왜냐면 제일 첫 번째가 저희 이공삼공에서 바뀐 게 뭐냐면 주민 동의율이 높아야 되는 거예요.
동의율이 안 나온다고. 그러면 점수도 높게 나온다면서요.
네, 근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상권이 형성돼 있는데 동의율이 나오기가 어렵다는 거죠.
네. 아, 아, 그러네요.
네.
여기는 지금 성당도 있고, 지금 전부 다 약국 그거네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약국도 많고, 아, 시장도 있다, 그죠?
네. 네, 상권이 형성돼 있는 경우에는 사실 그래서 보통 재개발 구역들 이렇게 구역 지정되려고 하시는 구역들이나 이런 데 보면은 시장이나 이런 데는 조금 빼고 교회나 네네 절 이런 데 종교시설이 있는 곳은 빼거나 아니면 그 구역에서 조금 비껴서 가서 그림을 그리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어, 음, 이게 여기가 광안시장이 있으니 약국도 많네요.
그래서 네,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여기는 동의율이 안 나와서.
네, 입지가 정말 좋잖아요.
아, 이- 그리고 또 여기 또 한서병원이라고 큰 병원이 있다 보니까 약국이 더 많은가 봐요.
<laughs> 네, 아, 네네네.
아, 그래서 여기는 지금 진행이 지금 스탑되어 있는 상태라고.
네, 지금 이런 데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어, 해제 구역이 됐다고 하든지 이런 데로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는 현장 조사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여기는 지금 지도에서는 파랗게 나와 있어서 그래서 오늘 물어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 저,
확실히 현장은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거 지도를 먼저 보고 갔기 때문에 이 구역이 또 구역이 그려진 것도 알게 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저희 지인에서 좀 많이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수집하기가 힘듭니다.
네.
<laughs> 저희는 일단 구역이 지정돼야 나타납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대표님께 저는, 어, 저는 소비자이기도 하니까.
<laughs> 조사기가 이게 구역 지정이 이렇게 왜냐하면 객관적인 자료가 없지 않나요?
<laughs> 네.
그래서 구역 지정이 되지 않으면 저희가 이게 표시를 하기가 힘들어요.
네. 전 사실 저희 지인한테 좀, 좀 무리수가 있지만 조금 이렇게 구역도가 최근에 그려지고 있는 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게 수정될 수 있잖아요.
아, 그렇군요.
그죠? 그 구역이 변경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다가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단계는 이제 구역 지정이 돼야지 이제 저희가 표시를 해줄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그러면 저희는 처음에 했다가 나중에 바뀌었는데 가면은 그 자료가 그대로 있다 하면 저희는 잘못되어 있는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니까.
아, 그렇군요. 그 저는 그래도 이왕이면 이게 구역이 그려지고 나면 저는 계속 현장을 다니는 입장에서는 조금 속도가 느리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해보기도 했었어요.
네, 그건 현실적으로 좀 힘듭니다.
그런 무리수가 있긴 하네요. 제가 좀 생각이.
음, 그렇죠. 음, 음.
<laughs>
그러면 은정씨, 우리 이번에 광안동을 다녀왔잖아요.
네네.
이곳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사실 입지적으로는 부산에서 되게 좋지 않나요?
좋죠. 일단 바다가 보이죠?
네. 네, 저는 해운대도 좋지만 광안리도 되게 좋게 봐요. 왜냐하면 해운대는 앞에 바다에 광안대교라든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망망대해거든요.
네.
하지만 요즘에 워낙 네온사인이 강하니까 밝기는 밝아요. 근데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광안대교가 구심점을 찍어주기 때문에 광안대교 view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네, 달라져요.
아, 그리고 광안대교에 주탑이 몇 개 보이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다면서요.
당연하죠. 그래서 저는 아, 이게 서울만 그런 게 아니라 네, 저희가 이제 광안리라는 희소 가치가 있는 지역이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거기에 대해서 매겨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좀 움직인다면서요.
네, 저는 이번에 현장을 많이 다니면서 부산 전체 빌라 가격들이나 어, 주변 주택 가격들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광안리를 살펴봤잖아요.
음,
이쪽은 사실 조금 매가가 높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산시 전체 지금 현재 안 오르는 곳이 없구나. 아마 이게 제가 볼 때는 저희는 이제 부산 안에서 있기 때문에 부산만 조금 축소해서 보지만 전국적으로도 이런 바람이 지금 불고 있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음, 음. 다음 시간에도 원정씨, 뭐 꼭 구역 지정이 <laughs> 되진 않았지만 또 요즘 또 뭐 시끌시끌한 지역들이 좀 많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또 발빠르게 움직여주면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정보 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여러분들이 저희가 영상을 보면 댓글을 보면 아, 저기 띄우게 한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지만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네. 현재 일어난 현상을 저는 조금 발빠르게 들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실질적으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이미 다 호가가 반영된 상태에서 정보를 전달 드려봤자 의미가 없다는 생각도 가끔씩 들기는 해요.
음, 완전히 그럼 광안자이, 그 다음에 광안 에스케이, 그 다음에 광안 에일린의뜰에서 광트리오라고.
네. 네. 네, 사람들이 또 닉네임도 붙여놨더라고요.
<laughs>
광트리오라고.
아, 그렇네요. 거기에 이제 나중에 광안 삼 구역까지 이제 들어서게 되면 완전 대단지의 이제 주거 타운이 돼버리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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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지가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음, 그러네요. 지금 이 구역하고 삼 구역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클릭 클릭.
클릭 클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